Run.
왼쪽에 발소리. 아, 제발. 캠시 같은데. 그지? 잡았나? 못 잡았어. 이거 안 돼, 이거. 못 잡았어. 무빙하는 소리 났고. 이거 이 각에서 싸우는 거 에바세바 참치 꽁치야. 뒤에 유캐브랑 막 싸운다. 근데 몇 명이야 이거?
Ох, ёб, граната!
3인큐 4인큐인데? 하나 다운.
Ну чё, попандос вам тут всем залетные? <laughs> А, вот тут другая.
한 놈 컷. I fucked up your friend and who will be the next? <laughs>
Вот петух.
내려왔다. 아, 존나 많다. 이건 안 되겠는디? 한 놈 더 컷. 세놈 컷!
아, 니들 몇 명이야? Looting하는 것 같은데?
Зачем, блядь, чё?
와! 하나 더 있어! 와! 와, 미쳤다! 몇 명이고 이게! 와, 5인큐! 아, 시체가 이게 약간 5인큐는 아니고 내가 보기에 한 3대3, 3대4 느낌이었어. 시체 엄청 많아. 와, 까비. 너무 겁먹지 마. 써바퀴 45,000원인데 칸성비 15,000원이라 다른 걸로 채워갈 수 있을 것 같아. <coughs> 그지? 드릴 싸죠 지금.
<laughs>
그래서 PMC인가?
Опачки! Это что за хрень?
Yo, yo, you scav! Mister
Got scav.
Chicky Bricky man.
Yes, sir.
<laughs>
하도 구라쟁이가 많으니까 믿을 수가 있어야지. 뭐 서버 아! Incoming! Hey, hey, hey! Let's kill him! We can kill him!
저기 있다. Kill this PMC! One's crying! I think he's healing. We need to push it. Oh! He's taking me! Ah! Be careful! One on the right side. I got the flashbang. 씨. 아, 이 중요한 순간에 무슨 짓이야!
한번 살려준 건가?
Ну чё, неплохой день, господа? Хуярь медведя!
Yo, you okay? Yo, yo. I have kit. I have kit. Yo, yo, come here. Hey, don't die. My friend though. I have Salewa. 눈 돌아가가지고 파밍하느라 바쁘네. 잠깐만, 야, 그럼 나도 파밍할래. 아니, 코바코 먹느라 바쁜 거였어? 아니, 야, 씨. 내가 니의 파밍을 인정해 줄 테니까, 어? 너무 급하게 그렇게 하지 말어. 아, 얘네 유캐브들이었어? 설마? 아니지, 얘는 그냥 죽은 얘지, 유캐브인데.
물결표 시래기다 물결표 도망쳐.
아, 무슨 소리예요. 저 아까 동네북이었어요. Yo, yo, take this, take this. My friend, friend. 아, 얘 이거 안 킨다. 야, 이거 먹으라고, 마. 아, 친구야, 네가 다 빨았어? 내가 지금 이 친구의 머리에 들켰나? 안 들켰지? 오해받을 뻔? Hello?
А, вот тут, короче, друган мой бывал точно.
Ну и чё тут за хуйня?
There was a big fight in this area, man. We survived. 야, 잠깐만, 졸라 맛있다. 끝나니까 우르르 오네.
야, 얘 뭐? 얘 가방 크네? 친구야, 내가 얘 가방 좀 가져가도 되겠니? Yo, what up? You need CMS? 살레와. 아, 잠깐만, 얘 배고파서 이런 거 아니었어? 아, CMS 주지 말걸! 아, 배가 고파서 이랬던 거 아니야? 배 터져가지고? 아, 이거 아니야. 근데 얘가 싸움에서 큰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지. Yo, yo. This. Yes. 그지? 얘가 없었으면 우리가, 그지, 이렇게 살아남지 못했을 수도 있어. 이 친구한테 충분히 자격이 있어요. 배 뚫린 거 맞았네.
Ну ничего, скупщику все продам и заживем.
배 수술하네. 수술하니까 조용해졌어. 너 우리에 대한 그 감사를 잊지 말도록 해. 우리 아니었으면 너도 죽는 거였어. 잠깐만요. RK분이야? 얘보다는 얘가 낫겠네. 여기서 딱 이제 아까 도트 하나 있었잖아. 어디 있었지?
그래 예전 같았으면 이상한 말투로 웃으면서 끝까지 쫓아갔다고.
아니, 예, 아니, 예. 꼭 항상 그러진 않았는데요. 예. 예, 오해하실까봐. 자, 우리 목표인 주사기 찾아야 돼.
브로 토사구팽이라 하였습니다. 사냥이 끝났는데 사냥개가 뭔 필요겠습니까?
그건 맞죠?
입을 하나라도 줄여야. 습.
하지만 아직 세상에 정의란 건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저 친구 우리를 위해서 노력해줬으니까 우리 그 정도의 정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지? 전우잖아. 승자가 정의가 아니냐고? 그거 참 맞는 말이긴 해. 아, 근데 자꾸 그러시면 안 돼요. 제가 옛날에 막 이렇게 오셔가지고 한번 딱 하니까 갑자기 민심 불꽃같이 들고 일어나서 김씨랙 쓰레기 하면서 막 아니 나는 이게 전체 민심인 줄 알았는데 나머지 2700명은 조마조마하면서 보는 중. 얘가 설마 또 그러진 않겠지. 아, 제가 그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이제는 속지 않아요. 야, 잠깐만, 여기 시체 있다. 그걸 벗겨줬네? 그럼 누군가는 탱커를 해야 다같이 떡상할 수 있는 법. 그지 그지. 야, 있다. 뭐냐? 옵돌보스 나이스. 이거 잘하면 이거 위치를 몰라? 안에 안 털렸을 수도 있어.
고롱고롱. 그니깐 브로 순애가 정답은 아니야. 굳이 모두의 공을 챙겨줄 필요는 없지 않겠어. 물음표.
허허, 그 언제까지 그 음지 그 본성 그거, 아이 그거 곤란해. 이거 이제 슬슬 버릴 때도 되지 않았어? 우리 양지에서 살기로 했잖아. 어? 언제까지 그런 어둡고 깊은 그런 플레이를 할 거야? 사랑과 우정이 넘치는, 아이 달달하고 그런 플레이 해야지. 아유 맛있고. 주사기 하나 안 나오냐? 주사기 하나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페이지 좋아요. 아유 뭐야. 할로드 13,000원. 렌치 지금 또 올라갔어? 네, 걔네 맨날 널뛰기 해가지고 내가 팔려고 보면 맨날 10,000원이더라고요. 자, 준비된 고수 하나 둘 하나 끝. 아니, 저 없는데? 아니, 나 안 갖고 왔는데? 아니 이게? 나가겠지. 아, 근데 3M은 좀 명색이 마크방인데 3M은 좀 그렇지 않나?
가슴이 웅장해진다. 근데 저 아까 모르핀 빨아서 뛸 수 있어요. 다행이네. 난 또 못 뛰는 줄. 하나. 여기서 이쪽. 요거. 아, 스오타에서는 방향성 개선 그거 끄는 게 좋대요. 근데 끄니까 확실히 좀 프레임이 올라간 것 같아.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하, 착한 사람은 복을 받는 건가? 이거 참 내가 해치워주지. 여기서 이제 큰 가방 딱 나오면 갑자기 재시작. 근데 설마 그러겠어? 얼! 오나? 해머. 아, 근데 상자가 아니다. 이거 그거 아니야. 일단 호스는 가져가야 돼. CPU도 나쁘지 않아. 얘도 맛있고 얘도 맛있어. 얘도 맛있고 얘도 맛있고. 오케이, 이거 이 안으로 들어가면 4칸 나와요. 하나, 둘, 셋. 어? 쪼매난 기름? 테이프 2만원. TP. 공간이 없다. 지금 초콜릿 그렇게 안 비싸. 초콜릿 버려. 그리고 밥 별로야. 밥 버려. 밥 씻고 이제 버릴 게 없는데? 얘 대신 얘? 끝. 모터? 모터 지금 얼마죠? 모터 한 10만원 가지 않아요? 커피? 커피? 확실히 커피가 아직 가격이 좀 더 올라가야 돼서 커피 버릴만해. 오케이. 커피 쳐냈어. 끝, 끝, 끝. 모터 지금 62,000원밖에 안 한다고? 나와. 아, 근데 기름?
기름통은 재활용 가능하잖아. 기름은 재활용 가능해. 이 통 나중에 그 박스로 바꿔 먹으면 돼. 파라코드가 3.5? 요렇게 하면 그치 뭐 똑같네. 기름 가져가자. 어차피 똑같아. 여기서 뭐 얼마나 더 챙기고 이래봤자 결국 몇천 원 차이고 수수료 떼면 또이또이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그냥 대충 챙겨가면 돼 사실. 또이또이야. 이건 못 참지. 어? 어?
Tomorrow.
버리기 아까우니까 먹자. 오! 10월 리퍼 왼쪽에 김장독 먹으러 가기엔 좀 그래요. 다리가 부러졌어. 이런 거 딱 보면 김치 한 점 먹고 싶어. 딱 그 길쭉한 겉절이로 진하게 양념 묻은 거. 나 그런 거 좋아함. 아, 느글느글하잖아 보기만 해도. <laughs> 그래, 나 먹는 얘기밖에 안 하는 것 같아 요즘. 미안합니다. 뒤지라. 꿀꿀. 탈출 성공! 야, 좋았다. 또 살아나왔다.
It's been you all along, but I've been too caught up to see it, baby.
오케이 오케이. 눈은 잘 본다. 슥슥슥슥 슥. 승리의 노래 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can have it all if I just could get myself together. I'm not wasting another minute. If it goes up in flames, I'll take the pain.